Drop the beat!
예!
소리 질러! 환영합니다. TV조선이 발굴하고 배출한 미스 미스터 총출동 최고의 무대와 웃음을 선물하는 여기는 금요일 밤에 금요일 밤에 금요일의 남자 붐이에요.
저는 유진이에요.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다운돼 있지 마시고 여러분의 에너지와 흥을 끌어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다운돼 있는 이 흥을 끌어올려줄 대한민국 최고의 흥군단 여러분 함께 만나보시죠. 풍악을 흥이에요.
누가 나오실까? 누가 오실까? 나 너무 기대돼.
와, 뭔가 LED가 원래 이랬나?
아니, 더 화려해졌어.
어디 계세요?
누가 안 오셨어? 어? 왜 안 오셨지?
Hands up. Put your hands up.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Break down. Put your hands up.
Yeah.
Put your hands up.
Hey.
Put your hands up. Let's go, let's go, let's go.
빽가!
Yeah, yeah.
너 생각하면 웃음만 나오고 늘 행복했었어. 넌 나의 세상, 나의 우주였었어. 그러던 네가 날 떠나버린다니 날 죽일 셈이야. 오늘은 우리의 마지막 Saturday night.
Call me, call me, call me. 어쩌다가 call me. 눈물이 핑 도는 Saturday night. Lonely, lonely, lonely. 어쩌다가 lonely. 나 홀로 춤추는 Saturday night. 우리가 만나고 우리가 헤어진 나는 또 이리 싫어. Call me, call me, call me.
어쩌다가 call me 눈물이 핑 도는 Saturday night.
Saturday night, every day night, to the alright, that's alright. 오늘 밤 나와 그대는 나와 함께해 나 끝나지 않게 뜨겁게 오늘이 우리의 마지막이라도 한 번 더 기회.
Right now.
이 밤이 지나면 다시는 우리는 볼 수가 없어. 힘 막힌 널 막힌 you rockin' 꽉 막힌 이제는 너의 마귀가 되니까 Stop it, drop it, let's go.
신지 귀엽게. 야!
호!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날처럼 또 비는 내리고 오늘은 우리의 마지막
Saturday night. Call me, call me, call me 어쩌다가 call me 눈물이 핑 도는 Saturday night. Lonely, lonely, lonely 어쩌다가 lonely 나 홀로 춤추는 Saturday night. 우리가 만나고 우리가 헤어진 나는 토요일이 싫어. Call me, call me, call me 어쩌다가 call me 눈물이 핑 도는 Saturday night. 우리가 헤어진 소리 질러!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우리가 만나고 우리가 헤어진 나는 토요일이 싫어. Call me, call me, call me 어쩌다가 call me 눈물이 핑 도는 Saturday night.
와. 야, 여러분 코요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반갑습니다.
금요일 밤에 코요태가 나왔다는 거는 거의 흥을 폭발시키겠다.
예. 아이 뭐.
아이 뭐가 아니라 얘기를 해줘요.
예.
아이 뭐가 아니라
아, 뭐,
네.
예, 나오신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럼요.
어떤 이유입니까?
그건 빽가 씨가 이제 빽가 씨가 말 잘해가지고.
아, 예. 네, 사실 저희가 전국 투어 콘서트를 네.
콘서트 하고 있지, 콘서트.
콘서트입니다.
와, 콘서트를. 저 갈래요. 가고 싶어요.
야, 그럼 거기 오시는 분들은 흥 충전하고 가는 겁니까?
아,
예, 몸살날 각오하고 오셔야 돼요.
네.
아, 그래요.
3시간 반 놀아 제껴요.
와.
네.
너무 신나지, 코요태 콘서트.
흥 콘서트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자, 일단은 자리로 모실게요. 각자 우리 멤버들 모셔주세요. 자, 일단 서주양 어느 쪽이에요? 빽가씨 어느 쪽이에요? 오유진, 빽가.
네.
여기 이쪽이군요. 예.
네네네.
반응이 뜨겁네, 앞에.
김종민!
아니.
김종민!
아니 좋네요.
김종민 씨 팀장이에요.
팀장님! 팀장님!
화이팅!
팀장님! 저희 다 데리고 가셔야 돼요.
화이팅! 일단 각자 살아남자 일단은.
아 왜요?
시작부터 각자 살아남자가 뭐예요? 코요태 흥 특집으로 함께 하는데요. 올해 코요태가 데뷔 27년 차입니다. 대한민국 현존하는 최장수 혼성그룹.
와, 27년 됐어요 진짜?
27년 차면 신지 씨 이제 원로 댄스가 어떻습니까?
예.
27년.
많은 분들이 좀 이렇게 보담아 주시는 게 있어서 저희가 아직도 공연도 많이 다니고 이렇게 금요일 밤에도 영광스럽게 나오게 되지 않았습니까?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하죠, 저희는.
이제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코요태는 지켜야 돼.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김종민 씨가 약간 느슨해졌다 그러면 막 혼내키고, 그렇죠?
<laughs>
<laughs>
오늘 왜 저래?
장수 비결이 뭡니까, 김종민 씨?
아, 장수 비결은 일단은 우리가 장수해야 됩니다.
네.
건강해야 돼요.
근데 그건 맞아요.
장수 비결 건강.
근데 그건 맞아.
예.
본인이 오래 살아야 그 팀도 오래 가는 거니까.
그리고 일단은 뭐니 뭐니 해도 또 신지.
맞아. 기둥이 딱 잘 버티고 있어야죠.
그리고요.
저랑 신지랑 이 중간에 중재를 맡고 있는 또 빽가씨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 빽가씨 역할도 중요하고요.
네. 네.
근데 항상 저는 느끼는 게 분위기가 너무 좋아. 팀 분위기가 아예 서로 싸우지 말자 이런 느낌이에요?
아니 싸움이 됩니까? 2대1로도 안 되는데? 신의 경지.
그래서 신지. 자, 오랜 시간 그 우정의 데이터가 다 쌓여서 27년 시간까지 왔습니다. 아, 신지 씨는 그러면 누구보다 이 자리에 감회가 좀 새로울 것 같은데, 왜냐하면 오디션 원조 마스터가 신지 씨였어요.
그니까요, 그니까요.
그때 희재 씨는 그 현장에서 우리가 같이, 그쵸?
아, 우리 희재 있었죠.
응원하고.
네.
저는 그 제일 처음에 이제 백인 오디션 때 그 돌리도라는 노래를 가지고 나왔을 때 신지 누나가 가장 먼저 일어나서 막 돌리면서 춤추면서 아싸 막 이러면서 막 분위기를 잡아주셔가지고 All Heart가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진짜 많이 받았던 것 같은데. 맞아, 예. 맞아.
가장 따뜻한 선배님이십니다. 네.
맞아, 맞아. 아.
와, 진짜 최고다, 최고.
네, 저는 따뜻하게 해준다고 해줬는데 이 친구들 마음에는 또 남아있을 수 있는 이야기들이 있으니까.
나상도 눈빛이 조금 따가운데요?
있었어?
네네네. 저는 뭐.
네, no no?
뭔가 있을 것 같아, 상도 오빠는.
뭐 있었어, 상도?
아니, 신지 씨에게 좀 악감정이 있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고 저는 누나만 보고 노래했어요.
네.
네.
너무 긴장됐는데 그나마 누나를 봤을 때 마음이 가장 편해가지고.
왜요? 그래, 약간 진짜 친누나 같은 그런.
예.
누나예요?
왜 팀킬해요?
상도 오빠 오빠 같아.
김종민 씨와 빽가 씨한테 궁금한 게 좀 하나 있는데 이게 어떤 프로인지는 알고 나오신 거죠?
아, 예.
이게 어떤 프로인지는 알고 나오신 거죠?
아, 그럼요. 아유, 유명한 프로그램 아닙니까?
프로그램은 뭐예요? 프로그램은 어떤 프로입니까?
금요일 밤에 트로트를 부르면서 신나는 밤을 보냈습니다.
<laughs> 보냈어.
정확하십니다.
저는 그 트로트도 혼자도 내기도 했었고.
맞아.
해뜰 날.
근데 이제 김종민 씨랑 빽가 씨는 이제 처음 이렇게 하다 보니까 김종민 씨랑 빽가 씨가 긴장을 엄청 하더라고요.
리허설을 한 몇 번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지금 긴장할 수밖에 없는 게 본인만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라 뒤에 한번 보세요. 우리 가족들. 이 팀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아, 네. 아, 제가 누굴 살립니까? 진짜.
지금 오유진 눈망울 보세요. 저 걱정의 눈망울.
걱정 많이 하세요.
지금 예. 빽가 오빠만 믿고 가야 되는데.
아, 네.
자, 그렇다면 오늘의 룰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각 팀의 팀장님이 오늘의 대결자 한 명씩을 호명하면 이 앞으로 나와서 1대1대1로 총 4라운드 대결을 펼칩니다. 마지막 대결은요, 에이스전으로 점수가 2배. 승패는요, 노래를 다 부르고 나서 AI 금반 마스터가 점수를 매깁니다.
AI가 점수를 어떻게 매겨?
칼 같아요.
칼 같아서 더 싫어. <laughs> 뭔지 알지?
자, 최종 우승팀에게는 선물이 또 있습니다. 흥도 건강 든든해야 흥도 올라와요. 최고급 소고기 세트를 드립니다.
무조건 무조건 신지 언니 드려야 돼.
자, 소고기 먹게. 소고기 먹자. 소고기 먹자.
화이팅!
기선제압 화이팅! 응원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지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가수는 누구신지?
신지!
세상에서 가장 노래 잘하는 여가수는 니 신지?
신지! 세상에서 가장 마음 따뜻한 여가수는 니신지? 신지!
오늘 승리할 팀은 니신지
신지팀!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클래식하다. 클래식해. 예. 자, 다음.
네, 저희는 아주 대단한 걸 준비했기 때문에 좀 앞으로 나가서 하겠습니다.
네. 네. 저기.
와, 기선을 제압해버리네.
사실 저희가 김종민 팀인 이유가 있어요.
저게 김희재 팀인데 뭘?
김종민 팀입니다.
왜 김희재 팀인 것 같은데?
김종민 팀입니다.
아니에요.
나도 들고 있어.
신지 씨 잘 들어보세요. 저희가 댄스가 되는 사람들이거든요. 춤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김종민 팀.
형 준비되셨죠?
오케이.
음악 주세요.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아.
승리는 우리 것이다. 김종민 팀 화이팅!
오늘의 다크호스는 빽가팀입니다.
코요태 막내 빽가.
금밤의 막내 유진.
오.
우리 집 막내 서주.
와.
아연이는?
댄스계 막내 아연.
기세가 확 꺾였는데?
귀엽고 깜찍한 막내들이 한데 모인 막둥이 빽가팀.
나나나나 쏴!
막내 막둥이 팀 빽가팀입니다.